안녕하십니까, 국가대표 차범근입니다. 자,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육일, 자, 십이월 삼 주차로 치러지는 차범근이가 준비한 토요경마, 서울경마 완전정복 시간 오신 가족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 올리겠습니다. 자, 지난주 경마는 개인적으로 너무나 아쉬운 부분이 많이 남았습니다. 자, 이천십칠 년도 후반부 최대 A급 승부를 준비를 했는데, 자, 선행은 잘 치고 나갔는데요. 경주 당일날, 자, 믿는 등짝 태혁이가 아닌 윤태혁 기수가 아닌 갑자기 신지로 바뀌면서, 자, 그만큼 말을 좀 못 몰아냈다는 판단입니다. 자, 토요일날 우리 일 경주 승부처에서 믿는 등짝, 자, 믿는 집 사십이 조 꺼가지고 믿는 등짝 윤태혁 기수가 자신한다. 자, 배당으로 때리고 출발했지만은 분명 지난주는 아쉬운 경마 주간이었습니다. 특히나 지난주 일요일날 마지막 끝장 승부, 차범근이 믿는 집 오십이 조 김동균 마방, 자, 믿는 마주 손학봉 마주의 최원준이가 탄 사 번마 블랙뮤직, 승군전이지만은 자신한다는 내용으로 마지막 끝장 승부를 복승식 사십일 배, 쌍승식 팔십구 배를 완틀 한 방으로 잡아드렸어요. 삼복승식도 주력 두 방 때린 게, 자, 사 놓고 일 번, 팔 번 두 방으로 때리자 그랬죠. 일 착, 이 착, 삼 착을 치면서 삼복승 구십 배도 단통으로 잡았지만은 너무나 늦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자, 지난주 일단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베팅하는 베터의 입장으로서 지난주 경마는 결론적으로 깨진, 깨진 주간입니다. 지난주 일단 잘못해서 자, 어, 사죄의 말씀을 일단 드리겠고, 자, 마지막 경주 팔십구 배짜리 원틀 잡았지만은 너무나 늦었죠. 자, 이번 주 경마 십이월 삼 주차 부산 경마 휴장으로 인해서 서울 경마 시작이 되는데요. 제대로 준비했습니다. 제대로. 자, 제대로 준비한 만큼 멋진 승부 약속드리면서 지금부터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육일 토요일 경마 들어갑니다. 자, 오늘 토요일 경마 제가 준비한 승부처는, 자, 제주교차는 특별히 방송을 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제주교차 사 경주하고 제주교차 오 경주에, 자, 마주들이나 목장 쪽에서 막건 사는 경주인 만큼 제주 사 경주, 오 경주 반드시 차범근이 함께 해주시고요. 자, 서울 경마 승부처는 서울 삼 경주, 사 경주, 육 경주, 십 경주, 십일 경주입니다. 자, 토요 서울 경마 삼 경주, 사 경주, 육 경주, 십 경주, 십일 경주까지 다섯 개의 승부처를 통해서 멋진 승리 약속드리면서 지금부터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육일 토요일 일 경주 출발합니다. 자, 육 등급 천 미터로 펼쳐지는 별정경주 열한 마리 풀게이트입니다. 자, 지금까지 보여준 전력으로는 일단은 일 번마 농본대로나 팔 번마 프리모가 괜찮습니다. 자, 일 번마 농본대로는 원게이트 이점의 선행 조건이고요. 팔 번마 프리모는 깍쟁이의 자마, 인간은 되어 자마답게 힘과 보폭이 좋은데 최근 들어서 얘가 못 졌다기보다는 항상 대주눈이 안 좋았어요. 편성이 셌죠. 가온 챔프, 금화썬더, 피케이 타임, 한센글로리, 자, 금화썬더 못 이기는 애들, 너무나 센 애들을 만났는데, 자, 이번에 정상 출전 주기에 그나마 최근 만났던 상대 중에 두 살짜리 센 애들이 없는 만큼, 자, 선행가는 일 번만 농본대로와 추위권에 팔 번만 일 번, 팔 번 두 마리를 일단 인정을 해보겠고, 자, 데뷔전을 치르는 망아지 가운데 잠재력 높은 신의 마필이 한 마리가 출전하고 있죠. 바로 용근이의 구 번마 늘 세찬입니다. 자, 최종환 마주의 마필인데, 자, 백강의 자마입니다. 백강의 자마. 자, 한 시대를 풍미했던 백강의 자마인데, 주행검사 때 보면은 모래를 맞추는 과정 속에서도 시종과 여유가 많았던 마필 구 번마 늘 세찬이고요. 자, 데뷔전을 겨냥한 준비 과정 자체가 워낙에 좋았기 때문에 이번 일 경주는 선행가는 일 번마 농본대로와 추위권의 팔 번마 프리모, 그리고 데뷔전을 치르는 구 번마 늘 세찬까지 일 번, 팔 번, 구 번 세 마리 압축하면서 일 경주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 경주입니다. 육 등급 천삼백 미터 역시 두 살짜리 별정 여덟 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상금을 두 배 더 주는 두 살짜리 경주가 이번 주 다음 주 이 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각 마방마다 두 살짜리는 이빠이 이빠이 가는 건데요. 자, 이번 경주는 능력상 사이즈상 딱 세 마리 싸움으로 인정을 해보고 싶습니다. 자, 삼 번마 이스트 킹덤, 육 번마 더 파이널, 팔 번마 채플에 있습니다. 자, 물론 페로비치 이 번 플라잉 헤라도 많은 인기를 누리겠지만은 저는 상대적으로 자, 삼 번, 육 번, 팔 번 세 마리 가운데 안 가는 마필이 있어야 되지, 페로비치 등짝으로 팔리는 이 번 플라잉 헤라는 약간 좀 거품이 있다는 판단이고요. 일단은 이번 경주, 경주 전개를 따져볼 때 가장 유리해진 마필은 팔 번마 채플 에이스가 되겠습니다. 지난번 동거리 천삼백 미터 데뷔전에서 선행을 못 가고 몸싸움하면서 아쉬운 사착이었는데 편성 자체가 지난번에 일단 셌던 것도 있고요. 선행을 못 갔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여덟 마리 단출한 편성에 단독 선행 찬스인 만큼 자, 팔 번마 채플 에이스, 특히나 김철호 기수가 제가 지난번 말씀드렸듯이 조만간 다시, 아, 조만간 김철호가 부산으로 가고, 자, 부산에 있는 하만식 기수가 서울로 올 예정이기 때문에 일단 팔 번마 채플 에이스 철호가 되던 안 되던 선행 깐다는 내용 팔 번이고요. 뒤에서 올라올 수 있는 마필은 삼 번마 이스트킹덤과 육 번마 더 파이널이에요. 자, 믿는 집이 이십사 주에서 출전하는 삼 번마 이스트킹덤, 그리고 육 번마 도, 육 번마 더 파이널, 삼 번, 육 번 두 마리의 추임마, 초반이 약간 느린 단점은 있지만은 라스트 올라오는 종반 탄력 자체가 좋고요. 자, 목요일날 출마 투표 당시에 상당히 신경을 쓰면서 투표를 한 모습인 만큼, 자, 이번 이경주는 선두권에서는 팔 번마 채플 에이스, 추위권에서는 삼 번마 이스터 킹덤과 육 번마 더 파이널, 팔 번, 삼 번, 육 번 세 마리 압축으로 이경주를 마무리합니다.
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육일 자, 토요서울 삼경주 자, 국가대표 차범근이가 준비한 토요일날 방송 첫 번째 승부처가 되겠고요. 자, 이번 첫 승부는 절대로 큰 배당을 노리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반칙이 없는 쌍복 단통 한 방으로만 바꿔 삽니다. 자, 외산사군 자, 오로지 암말들로 편성된 천 미터 핸디캡 열한 마리 풀게이트입니다. 자, 현장에서 배당판이 열리면은 일 번마 베스트 예지, 삼 번마 천양, 거기에 팔 번마 모네플라잉, 구 번마 이스트걸치, 십 번마 퍼펙트 피시까지 자, 일 번, 삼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일, 삼, 팔, 구, 십 다섯 마리의 마필이 혼전으로 팔려줄 레이스인데요. 자, 이 가운데 내용 좋은 진카는 딱 두 마리밖에 없어요. 절대로 큰 배당을 노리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만 적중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자, 단통으로 때려할 수만 있다라면은 충분히 토요일날 첫 승부 이번 삼경주 반칙이 없는 단통 승부에서 제대로 항구라 해서 토요일날 배팅 자금을 마련을 할 수 있다는 판단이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단통에 대한 메리트는 상당합니다. 배당이 두 배가 됐건 세 배가 됐건 네 배가 됐건 다섯 배가 됐건 반칙이 없는 단통의 힘은 대단합니다. 배팅을 하는 여러분이 더 잘 아실 거고요. 저 역시도 배팅을 하는 베터의 입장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단통으로 바꿔서 삽니다. 자, 이번 토요서울 삼경주 첫 승부 팔리는 인기 많은 다섯 마리 여섯 마리가 팔리고 있지만은 내용적으로 차범근이가 내 돈 주고 직접 막건살 마필은 몇 마리다? 딱 두 마리밖에 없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단통으로 때려내야죠. 자, 토요서울 삼경주 국가대표 차범근이가 준비한 첫 번째 승부처가 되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반칙이 없는 단통! 단통 한 방으로 남자답게 제대로 때려내가지고 토요일날 배팅 자금 제대로 한번 만들고 출발합니다. 자, 토요서울 삼경주 반칙이 없는 쌍복 한방 단통 승부 함께 하시는 가족분들 멋진 한구라를 기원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육일 토요서울 사경주 자, 국가대표 차범근이가 준비한 토요경마 두 번째 승부처이자 전반부 일 차 최대 메인 승부입니다. 자, 국가대표 차범근이가 전반부에 가장 힘줘서 때릴 자, 메인 승부 사경주인데요. 자, 앞선 삼경주 단통 승부에서 제대로 때려냈다라면은 앞선 삼경주에서 이긴 자금 제대로 한번 싸그리 다 엎어 때릴 겁니다. 그만큼 자신이 있어요. 자, 이번 경주 국산호군 암말들의 천삼백 핸디캡 열두 마리 풀게이트인데요. 자, 이번 경주는 여러분 현장에서 배당판이 열리면은 일 번마 액톤신화부터 외곽의 열두 사이먼 미사일까지 자, 열두 마리 출전에 일곱 마리 여덟 마리가 상당히 혼전 난타전으로 팔려줄 레이스가 되겠는데요. 이번 사경주를 국가대표 차범근이가 첫 번째 방송 일 차 최대 메인 승부처로 들고 나온 이유, 자, 여러분, 이번 경주 인기 일 위 팔리는 마필이 누굽니까? 바로 차범근이가 믿는 등짝 박으름 기수 우른형의 사 번마 청운이로 아닙니까? 지난주에도 우리 가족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차범근이가 믿는 집 사십 조 거, 믿는 등짝 박으름 기수 거, 인기 일 위 팔리건 말건 문세영이가 탔건 용근이가 탔건 막건 안 산다. 차범근이가 없다라면 어땠습니까? 없어요. 착순도 못 옵니다. 이게 경마입니다. 대한민국 경마는 능력이 아닌 가고 안 가고를 알아야 된다. 항상 말씀드리죠. 자, 이번 토요 서울 사경주 차범근이가 준비한 전반부 최대 일 차 메인 승부가 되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번 경주 인기 일 위 팔리는 마필이 차범근이가 믿는 등짝 박으름 기수의 사 번마 청운이로인데요. 지난주에도 우른이 형 거 인기 일 위 팔린 거 수도 없이 잘라드렸죠. 자, 사 번마 정훈이로 과연 박으름 기수 등짝에서 막건 사는 건지 빼고 사는 건지 정확한 내용을 전달해 드릴 거 약속드리겠고요. 자, 이번 토요 서울 사경주 인기 일 위 팔리는 박으름 기수의 사 번마 청운 일 호의 배팅 포지션에 따라서 막건이 결정된다는 거 기억하시길 바라겠고, 차범근이가 정확한 내용을 현장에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토요 서울 사경주 전반부 최대 메인 승부 좋은 내용으로 준비한 만큼 반드시 함께 하셔가지고요. 한구라 제대로 때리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경주입니다. 국산 사군 천 미터 핸디캡 열두 마리 풀게이트입니다. 자, 이번 오경주하고 다음 육경주 사이에는 자, 제주교차 사경주하고 제주교차 오경주, 제주교차 승부처가 있는데요. 자, 제주교차 승부는 현장에서 함께하기로 하고요. 자, 이번 오경주, 자, 국사군 천 미터 핸디캡 열두 마리 풀게이트. 자, 되는 마필이 많습니다. 안쪽에 일 번만 봄비스킹, 사 번만 금악여제, 자, 오 번만 핵한국모함. 자, 안쪽에 일 번, 사 번, 오 번 세 마리의 마필이 내용적으로도 세게 나오고 있고 전개적으로도 상당히 유리한 경주 조건을 맞이했는데요. 야, 이 가운데 천 미터의 원게이트라면은 일 번만 봄비스킹의 손을 저는 한번 들어주고 싶습니다. 자, 지난번 구월 이십삼일 날 우리 A급 승부였어요. 자, 봄비스킹의 위닝윈. 자, 이십삼 점 육 배를 완틀 한 방으로 때려드렸고, 최근 두 번 다 출전 시마다 잘라드렸습니다. 왜? 선행 가도 안 된다. 마방의 내용이죠. 천 미터는 물고 튀는 힘 끌고 가더라도 힘 한 배가 되는데 천이백, 천삼백은 안 된다는 내용. 자, 이번에 다시 한번 적정거리 천 미터 내려왔고요. 거기에 원게이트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자, 목요일날 출마 투표 이후에 십구 조 마방 관계자들 기대감 만땅의 내용으로 출전하는 일 번마 봄비스킹, 저는 이번 오경주 배팅의 중심으로 조심스럽게 추천드려보겠고, 자, 안쪽에 이 번마 갈표범이나 삼 번마 헤레시댄서, 용근이 등짝, 페로비치 등짝으로 팔리지만은 안쪽에 이 번, 삼 번 두 마리는 마방 자체에서 의지 자체가 상당히 약하고 기대가 별로 약해요. 그래서 이번 오경주는 일 번만 봄비스킹 저는 가장 세게 보고 있고요. 자, 안쪽에 이 번, 삼 번 두 마리를 바람제비 쓰레기 박건으로 추천드리면서 오경주를 마무리합니다.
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육일 토요서울 육 경주 승부처입니다. 자, 오 등급 천칠백 미터 핸디캡 열두 마리의 마필이 풀 게이트 접전 레이스인데요. 자, 이번 육 경주를 차범근이가 승부 경주로 가져나온 이유는, 자, 여러분 이번 경주 배당판이 열리고 최저 배당 깜빡이 팔리는 세 마리의 마필이 누굽니까? 자, 하주영의 사 번마 비키라이, 페로비치의 육 번마 슈마, 믿는집 오십이 조 김동준 마방의 구 번마 로열 마티아예요. 자, 현장에서 최저 배당 깜빡이 팔리는 사 번 비키라이, 육 번 슈마, 구 번 로열 마티아, 사 번, 육 번, 구 번 세 마리 가운데 한 마리는 차범근이가 책임지고 잘라주겠다 이겁니다. 자, 이번 육 경주 승부처 현장에서 최저 배당 깜빡이 팔리는 사 번 비키라이, 육 번 슈마, 구 번마 로열 마티아, 사 번, 육 번, 구 번, 사 번, 육 번, 구 번 중에 한 마리는 차범근이가 책임지고 잘라줄게요. 지난번에 잘 뛰었다고 팔려주고 있지만은 택도 없다라는 내용 완전히 잘라드릴 거고요. 나머지 두 마리 가운데 한 마리는 놓고 때릴 쌍복의 대가리. 자, 그러면 놓고 최고 인기만 잘라내고 한 고라로 때려내는 육 경주 승부처입니다. 다행히도 깜빡이가 믿는지 오십이 조 김동윤 마방꺼 지난주 일요일날 마지막 십일 경주 끝장 승부 기억하시죠? 원준이 탔다고 승군전이라고 천사백 첫 도전이라고 안 팔렸던 차범근이 믿는지 오십이 조 김동균 마방 믿는 마주에 사 번마 블랙뮤직을 놓고 마지막 끝장 승부 팔십구 점 영 배 완틀 주력 한 방으로 꽂아면서 자, 유종의 미를 거둘 수가 있었는데, 자, 이번 육 경주 승부처 믿는지 오십이 조의 구 번마 로얄 마티아에 대한 정확한 배팅 포지션 차범근이가 확인했고요. 아무튼 이번 육 경주는 사 번, 육 번, 구 번 최저배당 깜빡이 팔리는 세 마리 가운데 사 번, 육 번, 구 번 가운데 한 마리는 목요일날 출마 투표 때부터 완전히 꼬랑지를 내려준 만큼 최저배당 깜빡이 완전히 하나 잘라내고 다시 한번 좋은 배당으로 한 고라로 때려낼 수 있는 육 경주 승부처가 될 것입니다. 자, 육 경주 승부 다시 한번 차범근이가 기가 막힌 내용으로 준비한 승부처인 만큼 반드시 함께 하셔가지고 멋진 한 그릇 선물 받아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육 경주 승부처 좋은 내용으로 준비했고요. 자, 다시 한번 함께 하시는 가족분들의 멋진 한 그릇 기원하는 육 경주 승부가 되겠습니다. 자, 칠 경주입니다. 외산사군 천칠백 핸디캡 총 열두 마리 풀 게이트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외산사군에서 매번 깜빡이 팔리고 기복을 보이고 있는 기복마들의 접전 경주가 되겠는데요. 자, 이 가운데 기본적인 사이즈에서 가장 앞서 있는 마필은 민느집 이십사 조의 삼 번마 하와이 보스입니다. 자, 지난번 동거리 천칠백 미터 이 기회가 최저배당 깜빡이 팔리고 자, 실망을 주면서 사 착에 머물렀는데, 자, 마방의 내용 그리고 직접 기승을 했던 기회는 말은 전혀 이상이 없었다. 그런데 자, 십일월 이십육일 경주로 자체가 워낙에 뻘주로 가벼운 주로였기 때문에 전부 다 앞선에서 끝나는 레이스, 경주를 풀어내기가 너무나 어려웠다. 자, 이번에는 주로 상황만 최악만 가벼운 주로 선행마한테 절대적으로 유리한 극단적인 주로만 아니라면은 삼 번마 하와이 보스 세게 읽어주시고요. 자, 한 마리 조심해야 될 마필은 안토니오의 구 번마 한빛나라입니다. 자, 이 마필은 십구 조에서 외산 삼 군에 있다가 일부러 꼴찌꼴찌 오면서 드디어 외산 사 군으로 강등을 시킨 마필입니다. 자, 핸디는 오십사 점 올라갔지, 오십사 점 오까지 올라갔지만은 편성 자체가 충분히 해볼만하고 외산 사 군에서는 어떠한 편성을 갖다 놔도 해볼만한 구 번마 한빛나라가 최대 복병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칠 경주는 인기마 가운데는 삼 번마 하와이 보스, 자, 복병마 가운데는 구 번마 한빛나라 언급드리면서 칠 경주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팔 경주입니다. 국산 오픈 천이백으로 펼쳐지는 이세마 별정. 자, 두 살짜리 육성 심사훈련 합격마 특별경주예요. 자, 우승상금 일억 천사백만 원. 자, 두 살짜리들한테는 상당히 마주나 마방 입장에서는 상당히 욕심을 내볼 만한 배팅 찬스인데요. 자, 먼저 안쪽에 일 번마 가온챔프가 또 좋네요. 데뷔 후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 이전 전승을 때리고 있는데, 이전 전승뿐만이 아니라 뛰었던 내용 자체가 데뷔전에서 오십구 초 플랫 십 마신, 지난번에 일 분 십이 초 칠 마신, 거기에 또다시 원게이트라면은 발빠른 마필 많지만 일 번마 가온챔프는 놓고 때려 배팅에 충분히 인정해 보겠고요. 자, 민너님 사십이 조 육 번마 행운골 역시 지난번에서 천삼백 여유롭게 칠 마신째 낙승인데, 분명 최근 만났던 상대보다 강해졌지만은 대상경주를 통해서 경기도지사배와 과천시장배를 통해서 브리지업 특별경주만 대상경주를 통해서 꾸준히 경험을 쌓아온 육 번마 행운골 사십이 조에서 세게 나오고 있고, 자, 전개적으로 유리해진 마필은 사 번마 글로벌뱅크입니다. 역시나 데뷔 후 최근 세 번의 경주 복승률 백 퍼센트를 이어가고 있는 신예 강자인데요. 초반이 약간 느린 단점은 있지만은 이번 경주 혹시나 일 번, 오 번, 육 번이 앞에서 미친듯이 싸워준다라면은 전개적으로 올라올 마필은 사 번마 글로벌 뱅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필경, 이번 팔 경주는 인기마 가운데는 일 번마 가온챔프와 육 번마 행운골, 일 번, 육 번 저는 저배당 조심스럽게 인정을 해보겠고, 전개적으로 유리한 마필은 정균형의 사 번마 글로벌 뱅크 언급드리면서 팔 경주를 마무리합니다.
자, 구경주입니다. 국사군 천이백 핸디캡 열두 마리 풀 게이트인데요. 자, 이번 경주는 국사군의 뚜렷한 능력만 없고요. 자, 경주 전개적으로나 자, 이번 경주 승부 의지를 따져봤을 때 안쪽에 포진한 세 마리의 마필이 세게 나오고 있어요. 자, 일단 새벽이는 시월 이십이일 경주 이후에 지금 두 달이라는 공백기를 갖고 나오지만은 자, 마필 상태 전혀 이상 없는 거 확인했고요. 자, 골맞기가 약간 있어가지고 푹 쉬다 왔는데 자, 출전 주기는 늘어졌지만은 자, 현장에서 체중 체크만 한번 해보세요. 자, 마방의 내용은 전혀 이상이 없는 일 번마 새벽이가 되겠고요. 자, 이 번마 컬러즈 트러블도 최근 들어서 굳이 선행을 고집하지 않고도 따라가는 전개 속에 모래를 맞추는 전개 속에서도 기본적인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이 번마 컬러즈 트러블. 자, 삼 번마 영광의 시간은 최근 두 번의 경주 분명 실망을 주고 있지만은 다시 한번 안쪽 게이트에 단독 선행 찬스라는 메리트가 있는 만큼 자, 이번 구경주는 일 번, 이 번, 사 번 안쪽에 일, 이, 삼 세 마리의 능력 우위를 인정하면서 구경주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육일 자, 일요, 어, 토요서울 십경주 국가대표 차범근이가 준비한 토요경마 후반부 최대 메인 승부가 되겠습니다. 자, 이 등급 천사백으로 펼쳐지는 핸디캡 레이스. 자, 열두 마리의 마필이 풀 게이트가 꽉 채우고 있습니다. 자, 인기 일 위 팔리는 일 번마 절묘한 선택. 자, 거리를 천사백으로 늘렸고 레이팅 칠십칠 점으로 이번에 우승을 한다면은 다음번에는 일 등급 승급전인데 과연 일 등급으로 승부를 시킬 건지. 자, one gate 이 점에 천사백인데 과연 직접 조교를 담당했던 세영이는 천사백 미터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 오 조의 정확한 배팅 포지션 알고 있고요. 자, 거기에 오 번마 투어로즈, 육 번마 코디앙 러브, 구 번마 퍼펙트 샤인, 십, 십 번마 최고머니, 십일 번 스프릿 오브 한세 열둘, 자, 아이엠포유, 자, 이런 애들이 팔려주는 레이스인데요. 자, 이번 십경주 저는 남들 다 놓고 때리는 일 번마 절묘한 선택, 얘를 놓고 때리는 경주가 아니에요. 자, 오 조의 정확한 배팅 포지션 알고 있고요. 여기는 one gate 이 점에 문세영이 등짝으로 일 번마 절묘한 선택이 인기 일 위로 팔려주고 있지만은 일 번마 절묘한 선택은 보다도 우리 거는 무조건 온다라는 자신감을 갖고 출전하는 각구시 마필이 출전하고 있어요. 당연히 내용을 모르면 모를까, 내용을 아는 이상 그놈을 놓고 막권을 살 것이고요. 자, 이미 마방이나 마주 쪽에서는 기대감 만땅으로 이미 지난주부터 조교를 끝내놓고 만들어놓고 출전하는 놈이 있기 때문에 자, 그놈을 배팅의 중심에 세워서 복승식은 기본이고요. 쌍승식까지 제대로 때려낼 후반부 최대 승부 십경주가 될 것입니다. 자, 토요경마 십경주 국가대표 차범근이가 준비한 토요경마 후반부 최대 메인 승부처가 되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남들 다 놓고 때리는 일 번마 절묘한 선택이 아닌 또 다른 각구시의 마필이 우리가 놓고 때릴 배팅에 충마가 되겠고요. 복승식 기본이고 쌍승식까지 제대로 때려내는 후반부 최대 승부 십경주가 될 것입니다. 자, 십경주 후반부 최대 메인 승부 좋은 내용으로 준비한 만큼 함께 하시는 가족분들의 멋진 한 거라를 기원하면서 마무리합니다. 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육일, 자, 이 토요서울 십일 경주 국가대표 차범근이가 준비한 오늘의 마지막 끝장 승부입니다. 자, 외산성분 천이백 핸디캡 열두 마리 풀게이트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조판을 딱 보시면 알 겁니다. 대부분 팔리는 인기마들이 차범근이 믿는 마방, 믿는 마주님의 마필들이에요. 딱 보면 아시죠? 믿는 집 사십 조, 사십이 조를 비롯해서 누군지 말씀 안 드려도 믿는 마주님들 거, 자, 몇 마리 출전하고 있는데, 팔리는 인기마 가운데 택도 없다라는 내용으로 잘라낼 바람제비 쓰레기 마건 완전히 잘라버릴 그런 마필도 있고, 반면에 긴가민가로 팔려주지만은 이번에 경주 조건이 이빠이 좋아진 내용 좋은 마필이 출전하고 있어요. 자, 이번 십일 경주 끝장 승부, 마지막 끝장 승부로 때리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을 다 갖췄다. 자, 지난주 일요일에 마지막 끝장 승부 여러분 어땠습니까? 남들 다 놓고 때린 인기 일 위 팔린 믿는 집 사십 조 송몽일 마방에 문세영으로 등짝으로 인기 일 위 팔린 금봉왕. 제가 뭐라 그랬어요? 택도 없다, 좋아진 게 없다. 문세영이 등짝으로 팔린다. 차범근이 믿, 믿고 잘라라. 택도 없이 깨져버렸죠. 인기 이 위 팔린 용근이의 엘란. 외곽 게이트가 문제가 아니고 마방에서 기대치 자체가 떨어진다. 정확한 내용으로 깜빡이 잘라드리면서 믿는 집 오십이 조 꺼놓고 팔십구 점 영 배 완틀로 때리면서 일 호경마 끝장승 마무리 잘했죠. 이번 십일 경주도 팔리는 인기도하고 상관없이 여기 출전하고 있는 인기마 여덟 마리, 아홉 마리에 대해서 정확한 배팅 포지션과 컨디션 정확하게 알고 들어간다 이겁니다. 다행히도 팔려주는 인기마들이 차범근이 믿는 마방, 믿는 마주님의 마필이만큼 지난주처럼 끝장 승부에서 다시 한번 좋은 성적으로 유종의 미를 거둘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육일 차범근과 함께한 토요서울 완전정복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깊은 감사의 말씀 올리겠고요. 좋은 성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